뭉쳐야 산다. 조금이라도 아껴라. 혼자서 힘들다면 디씨카드 회원이 되어라. 소비자가 뭉쳐서 함께 돈을 버는 알뜰한 카드, 다이렉트 카드, 디씨카드. 디씨카드는 포인트 적립을 하는 카드가 아닙니다. 소비 현장에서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즉시 할인받을 수 있는 실속 있는 회원제 카드입니다. 한 번의 회원 가입으로 평생 혜택이 쏟아지는 똑똑한 복지 카드. 디씨카드는 알뜰한 소비자가 함께 만들어가는 품격 있는 할인 카드입니다. 디씨 회원을 위한 특별한 혜택 하나. 울산을 대표하는 천여 개 가맹점이 현장에서 즉시 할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회원카드만 제시하시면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아 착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십 퍼센트 할인받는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이만 원이 나왔다면 십 퍼센트인 이천 원을 빼고 만 팔천 원만 계산하면 된다는 말씀. 또 다른 예, 삼십 퍼센트인 미용실에서 머리를 하고 오만 원이 나왔다면 삼십 퍼센트인 만 오천 원을 빼고 삼만 오천 원만 계산하면 된다는 말이죠. 우와, 이거 정말 정말 좋은 카드네. 가맹점도 웃고 소비자도 웃는 디씨 회원을 위한 특별한 윈윈 전략입니다. 참, 가맹점이 아닌 곳에서 디씨카드를 제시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며칠 후면 그곳도 디씨 회원의 가맹점 등록을 신청하지 않을까요? 디씨 회원을 위한 특별한 혜택 둘. 일 년에 한 번 누구나 가입해야 하는 자동차 보험. 이제 디씨 회원이 되시면 자동차 보험 딜러들이 받던 수당까지 할인받게 됩니다. 가장 싸게, 가장 현명하게. 디씨카드는 회원이 함께이기에 최상의 혜택을 누립니다. 디씨 회원을 위한 특별한 혜택 셋. 통신 정책에 따라 시시각각 변화되는 통신 혜택. 가장 저렴하고 가장 믿을 수 있는 통신사의 선택은 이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디씨 회원이 되시면 가장 저렴하고 믿을 수 있는 인터넷 가입이 가능해집니다. 디씨 회원이 뭉치면 가격은 내려가고 서비스는 최상이 됩니다. 디씨 회원을 위한 특별한 혜택 넷. 내 가족을 위한 착한 먹거리, 믿을 수 있는 산지와 직거래됩니다. 마늘, 고추, 쌀, 콩, 과일 등 산지 직거래를 통해 더욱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해집니다. 디씨 회원의 소중한 식탁을 위한 농산물이 산지와 직거래를 통해 믿음은 올라가고 가격은 내려갑니다.
디씨 회원을 위한 특별한 혜택 다섯. 디씨카드의 광고비는 회원님의 포인트로 적립됩니다. 회원 한 명 추천 시 만 포인트 광고비가 추천 회원에게 지급됩니다. 회원은 더욱더 많아지고 혜택은 풍성해지는 알뜰한 복지카드. 디씨카드는 현명한 소비자를 위한 특별한 프리미엄 회원제 카드입니다. 디씨카드는 빠르고 쉽게 회원가입이 가능하며 카드 수령 후 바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평생 회원권 오만 원에 여러분은 디씨카드의 소중한 가족이 됩니다. 일 년이면 백만 원, 그 이상도. 소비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알뜰한 카드 디씨카드. 가격은 내려가고 혜택은 많아지는 고품격 회원 복지 카드입니다. 지혜로운 소비자가 선택하는 돈을 버는 알뜰한 카드. 다이렉트 카드, 디씨카드.